씨비에스 뉴스는 씨비에스 홈페이지 씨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 소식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흉기로 찌른 남성이 오늘 구속됐습니다. 피의자는 범행 이유를 묻는 취재진에게 변명문을 제출했다며 비교적 당당한 자세로 짧은 답변을 남겼습니다. 보도에 정혜린 기자입니다.
부산지법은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흉기로 공격한 육십 대 남성 김모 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혐의는 살인미수, 범행의 위험성과 중대성을 고려하면 도망할 염려가 있다는 이유로 구속했습니다. 오늘 오후 두 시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받기 위해 부산지법의 모습을 드러낸 김 씨는 취재진이 범행 이유를 물어보자 제출한 변명문을 참고하라고만 답했습니다. 반성이나 사과는 없었습니다. 김 씨입니다.
경찰에다가 내 변명문을 여덟 매, 여덟 쪽짜리 제출을 했어요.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오 분가량 짧게 진행된 피의자 신문 이후 다시 밖으로 나온 김 씨에게 법정에서 무슨 말을 했는지 물었지만 경찰 진술대로 말했다는 짧은 답변만 돌아왔습니다. 한편 김 씨의 신병을 확보한 부산경찰청 수사본부는 범행 동기를 밝히는 데 더욱 수사력을 모을 예정입니다. 어제 압수수색에서 확보한 컴퓨터 세 대와 휴대전화 세 대에 대한 디지털 포렌식을 의뢰했고 프로파일러도 동원합니다. 범행 동기를 밝히는 데 결정적인 단서가 될 정당 가입 여부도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찰 수사 결과는 이르면 다음 주 중반쯤 나올 예정이라 범행 동기 등에 관심이 집중됩니다. 씨비에스 뉴스 정혜린입니다.
부산 상공회의소 회장단은 오늘 부산 상의에서 회의를 열고 현 장인화 상의회장의 연임을 만장일치 추대 형식으로 결정했습니다. 자유발언에서 박용수 수석 부회장은 장 회장이 지난 삼 년간 엑스포 유치나 산업은행 이전 등 지역 현안에 누구보다 힘썼고 기업 애로센터 설립 등 많은 활동을 했다며 삼 년간 더 맡아달라는 의미로 박수로 추대 의사를 표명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에 회장단 전원은 추대의 박수로 장 회장의 연임을 지지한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장 회장은 다시 중책을 맡게 돼 어깨가 무겁다며 회의에 나왔던 안건 등을 중점적으로 상공회의소가 앞장서서 해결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새해 들어서도 부산 아파트 매매가와 전세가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의 조사 결과를 보면 일 일 기준 부산 아파트 매매가는 전주보다 영 점 영육 퍼센트, 전세가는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해 지난해 십일월 이후 계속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부산 아파트 매매가 하락폭은 동구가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로 가장 컸고 이어 부산 진구와 해운대구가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
홍해 해협 내 예멘 반군의 무차별 화물 선박 공격으로 부산에서 유럽까지 해상 운임이 백팔 퍼센트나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산에서 미국 동부로 가는 해상 운임은 지난해 십일월 십이 미터 길이 컨테이너 한 개 기준으로 이천삼백여 달러였지만 지난달에는 삼천여 달러로 이십육 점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특히 부산에서 유럽으로 가는 경우는 같은 기간 천백 달러에서 이천사백 달러로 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한국은행 부산본부는 설을 앞두고 운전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는 지역 중소기업을 지원하기 위해 이천이백억 원을 공급할 계획입니다. 업체당 지원 한도는 십오억 원이고 금융기관 대출 취급 기간은 오는 십오일부터 이월 팔일까지입니다. 이 기간에 금융기관이 부산 소재 중소기업에 대출한 만기 일 년 이내 운전자금 대출액의 일부를 한국은행 부산본부가 금융기관에 지원하게 됩니다. 송년회에서 구청장에게 폭행을 당했다며 고소장을 제출한 부산 영도구의회 의장과 같은 당 구의원들이 김기재 영도구청장의 사퇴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이경민 영도구의회 의장과 민주당 구의원들은 오늘 오전 부산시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공식적인 자리에서 의장을 폭행하고 모욕한 김 구청장은 사퇴에 책임지고 조속히 사퇴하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의장은 지난달 이십일일 지역 기관장들과 가진 송년회에서 예산 삭감을 두고 언쟁을 벌이던 중 김 구청장으로부터 폭행당했다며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했고 김 구청장은 신체 접촉이 없었다며 폭행 사실을 부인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부산은 내일 구름 많은 가운데 아침 최저기온 오 도로 예보됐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십삼 도까지 올라 포근하겠습니다. 부산 지역 현재 기온은 칠 점 삼 도, 습도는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부산 씨비에스 저녁 종합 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엔지니어 김상길, 기자 정혜린, 아나운서 하효진이었습니다.
씨비에스.